안녕하세요. 파란나비입니다. 얼마 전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루이지애나주 레이크 찰스에 삼조 육천억 규모의 대규모 석유화학 단지를 조성한 롯데케미칼을 두고 한국과 미국의 승리이며 한미 양국 동맹의 굳건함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축하했습니다. 이에 신동빈 회장은 대기업 총수 가운데 처음으로 백악관을 방문해 면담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분위기에서 이번에는 미국이 마치 한국에 선물을 준비하는 듯한 분위기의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미국 상무부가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근거해 수입차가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결론의 보고서를 백악관에 제출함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수입차의 최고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수 있을지 모른다는 우려 속에서 한국이 면제 대상에 포함됐다는 내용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이 행정명령안을 입수해 보도한 바에 따르면 한국과 멕시코, 캐나다는 관세 부과 조치에서 면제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자동차 관세 부과 조치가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며 민관 합동으로 각계각층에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대내외적으로 어려움이 많은 자동차 업계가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 중 하나인 미국에서 관세 부과라는 악재까지 겹치면 미국산 차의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게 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관세가 모든 수입차에 동일하게 부과된다고 하더라도 한국 자동차 업계의 타격은 클 것으로 봤는데 특히 인천이나 울산 같은 자동차 산업이 몰려있는 지역 경제에 미칠 악영향을 우려했습니다. 이에 정부 인사들과 자동차 업계 관계자들을 비롯해 주한미국 상공회의소 등에서도 한국이 자동차 관세 부과 대상에서 면제될 수 있도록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왔는데 한국이 포함된 삼 개 국가가 면제된다고 하니 한숨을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한국은 기존에도 멕시코, 캐나다와 함께 면제를 받았지만 이번에는 미국 시장 오 대 수입차인 한국을 포함할 경우 관세 효과가 약해지기 때문에 면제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고 우려해왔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성공적인 에프티에이 개정협상 타결 국가로 평가하고 있으므로 고율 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시킬 것이라는 기대도 있었지만 관세 부과가 자동차 산업에 미칠 영향을 생각하면 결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게다가 미국 상무부의 보고서가 제출된 뒤에도 관련 내용을 파악하기 어려워 다양한 추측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여기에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어디로 튈지 모르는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긴장감은 더욱 높았는데 다행히 면제국에 포함됐다는 소식이 마침 롯데케미칼 분위기와 맞물려 양국이 선물을 주고받는 듯한 모양새가 연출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파란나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